안녕하십니까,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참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서울 본토 발음으로 멋지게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철 구조물 하지 설치 작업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드디어 일 차 간선이 싹 다 돌아가고 지금 막바지 마지막 인코스에 기초를 하고 있고요. 내일은 요 위에 하지 작업이 시작될 거고, 그 다음에 정면에 일 층이죠. 입구에 하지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아 날씨가 근한 며칠 만에 그래도 많이 따셔지네요. 자, 오늘도 일요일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지금 구조물 형상을 제작 설치를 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진짜 관계가 무량하네요. 그러잖아도 이 하지 작업이 워낙 고공 작업이고 또 걱정도 많이 됐었고, 과연 이걸 해놨을 때 아, 형상이 맞아 떨어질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웅장함에 아, 진짜 마음이 많이 설리네, 설레이네요. 자, 여기도 내일 인자 요 올라가서 원형 쪽으로 싹 다 돌릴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 같은 경우도 이제 요 하지 작업이 끝나면 바로 세척이 들어가고 셀프 미장을 한 다음에 이제 요 상판 전체를 옥상을 어, 복합 시트 방수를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다 되고 나면 아, 참 오늘처럼 진짜 마음적으로나마 고생한 보람이 한층 더 있었으면 하는 게 참 바람입니다. 오늘 그리고 내, 내방객들이 구정이 다가와서 그런가 평소 일요일 날 한 다섯 배가 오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오시는 분들마다 고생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십 년 만이네요. 이런 참 칭찬의 말씀과 응원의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나 감사하죠. 정말 이렇게 이 계획을, 쉽지 않은 계획을 참 잡, 잡아주셔서 또 만들게 해주셔서 우리 지훈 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정말 이 그림 자체가 국내 최대, 세계 최대가 될 수도 있죠. 이런 원형으로 해서 납골당 시스템이 만들어진 데가 거의 없는데요. 요게 지금 수명이 이십 년 된 건물인데 이십 년 된 건물치고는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위에다가 증축을 뭐 두세 개 더 올린다 해도 뭐 내진이라든지 현 이십사 년 현 건설법 내진에도 적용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보라든지 기둥 이런 거를 상당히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일요일이지만 그래도 내방객 여러분들이 주지 스님한테도 감사하고 고맙다라는 말을 꼭 전해달라는 또 말도 덧붙였죠. 그래서 내일 주지 스님한테 보고 드릴 때 꼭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왔다 가신 분들한테도 설명을 드렸지만요. 아, 유튜브 거미건설을 치시면 지금 공사하고 있는 양산, 천불사, 극락원 대수선공사 하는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뭐 얼마 있다 오시더라도 또 바빠서 못 오시더라도 따뜻한 아랫목에서 유튜브를 켜셔서 하고 있는 정공정을 매일매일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마음의 평안을 가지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천혜 요새입니다. 하루 종일 아침에 햇빛이 뜨기 시작하면 해가 질 때까지 볕이 이렇게 극락원 전체, 부도탑 전체 햇빛이 응달진대 한 곳 없이 화려하게 비춰주네요. 정말 천혜 요새고 최고의 대한민국 납골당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한비오를 믿고 한번 오셔서 차 한잔 하시죠. 제가 점심까지 저를, 저를 찾으시면 현장에 항상 있습니다. 저를 찾으시면 맛있는 코다리찜으로 해서 점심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일요일에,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 짬짬이 구독을 해주셔, 해주시고 응원의 말씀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멋진 스펙으로 멋지고 아름답고 웅장하게 끝까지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